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씨도 화창한 네, 불금 주말입니다. 어, 오늘이 금요일이 지나고 나면 내일은 토요일, 일요일 아마 연휴들을 끼고 계셔서 오늘 나들이도 많이 나가실 것 같고요. 아마 내일은 또 다육이를 많이 돌보시느라고 우리 직장 다니시는 직장맘님들 또 다육이 돌보시느라고 바쁘실 것 같아요. 어, 또 전부자는 오늘 미리 이렇게 킵장을 나왔답니다. 어, 예쁜 아이들 <laughs> 여러분들한테 살짝 선보여 드리고, 또 제가 오늘은 특이한 아이들 분갈이 하면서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어, 다육이의 세상이 정말 끝없이 특이하고 특이하죠. 어, 뭐 이렇게 입장에서 자구가 나오는 것도 특이하고, 예, 꽃대에서 또 이렇게 새 생명이 나오는 것도 특이하고요. 봄이 되니까 멕시칸 노란데요. 이렇게 자구들이 또 여기저기서 나오고, 물들면 또 이렇게 예술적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네, 자, 저희가 여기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 많이 있어요. 이 아이는 어, 제가 옛날에 아주 애기애기 하나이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줄기 하나, 음, 그때 당시에는 뭐 한 십삼만 원, 십오만 원 그랬죠. 이렇게 줄기 하나 그렇게 사서 키운 아이인데 이렇게 어른스럽게 잘 컸어요. 완전 예쁘게 컸어요. 네, 이 아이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 음, 방울복랑도 제가 많이, 네, 초창기 때, 음, 정말 몸값 거할 때 요런 아이들 그때 당시 한 백만 원씩 주고 샀죠. 구십팔만 원에 샀으니까, 네, 그런 아이들 또 보여드리고요. 먼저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눈여기 하시라고, 네, 힐링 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방울복랑 금인데 어, 겨울에 물이 많이 안 들더니 이제 색감이 물들기 시작했어요. 어, 이 아이들이 정말 조건이 잘 맞아서 물이 들면 어, 이렇게 옛날에 우리 맛있는 알사탕 있죠? 빨간 알사탕, 예, 그런 색깔로 물이 드는, 정말 예쁘게 물드는 방울복랑금이고요. 저는 방울복랑금을 참 좋아한답니다. 예뻐서요. 너무 예뻐서. 옛날에는 몸값이 워낙 거해서 매력이 있어서 네, 재테크 해볼까라는 욕심에 이뻐했고요. 지금은 그 물들미 이뻐서 네, 그냥 예쁘답니다. 앞에 있는 아이도 방울복랑금인데 녹이 좀 더 많고 더 좀, 음, 입장도 더 크고 더 좀 우량종 같아요. 요런 방울복랑금 어, 많이 있습니다. 방울복랑금. 어, 앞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해서 지금 자구들은 한쪽에서 키우고 있고요. 어, 초보님들 혹시라도 방울복랑금 잇꽂이 될까 싶어서 어, 요런 아이들 방울복랑금 입장인데 제가 이렇게 어디 건드렸나 봐요. 이거 혹시 잇꽂이 되나 하고 이렇게 놓고 기다리실 수 있는데요. 방울복랑금은 잇꽂이가 안 된답니다. 이렇게 줄기에서 어, 이렇게 커팅을 하면 이렇게 줄기에서 새 자구가 나와서 예, 몸을 만들어서 커팅을 해서 늘려갈 수 있고, 예, 잎꽂이에는 안 된답니다. 잎꽂이는 안 된다는 거, 예, 우리 초보님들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종방울복랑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제가 다음 주 중에 원종방울복랑금 어, 어, 좀 할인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모주예요. 모주고, 네, 이런 거는 예, 방울복랑인데요. 요 방울복랑도 제가 아주 애기애기한, 예, 그 복랑을 하나 키웠는데, 어, 색감이 이렇게 두 개로 지금 나누어져 있어요. 요게 일반 방울복랑이었고요. 이게 지금 호피 방울복랑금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쪽까지는 이렇게 호피가 나오고 한쪽까지는 이렇게 방울복랑이 이렇게 나오는데, 또 요 아이는 호피 방울복랑금을 사서 심었어요. 제가 원래. 그랬더니 이쪽은 이렇게 호피 방울복랑이고요. 이쪽엔 이렇게 또 방울복랑 무지개죠. 그죠? 네, 호피 방울 이렇게 무지고요. 이 아이는 방울복랑을 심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방울복랑, 근데 이렇게 호피가 나오고 있어요. 요렇듯이 제가 오늘은 어, 원종 방울복랑금에서 키메라라고 그러죠. 완전 또 다른 종이 나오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아이 한번 들어서 볼까요? 참 특이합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아, 요 아이는 지금 방울복랑인데, 예, 호피가 나온 것 같고, 요 아이는 그냥 호피 방울복랑을 제가 그 머리 커팅된 아이 하나, 제 영상을 어, 저랑 같이 쭉 보신 님들은 아시죠? 요만한 복랑, 호피 복랑 하나 머리 커팅된 거 사서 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완전 목대가 됐죠. 그죠? 근데 거기 한쪽에서는 이렇게 무지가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두 가닥은 예, 이렇게 호피로 그냥 잘 크고 있고요. 정말 오래 키우면서 어, 신기한 그런 모습도 많이 보게 되네요. 어, 목대는 완전히 이렇게 이제 음, 목질화가 됐어요. 제가 요거는 제가 가을에 예, 분갈이 해놓고 이렇게 지지대로 꽂아놨던 아이들이고요. 이제는 필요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죠? 한 몸이에요. 한 몸. 근데 오른쪽은 이런 모습, 가운데는 더 짙은 호피 방울, 왼쪽은 무지죠.
네, 제가 그래서 오늘은 원종 방울복랑금에서 다른 아이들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네, 분갈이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릴게요. 어, 이 아이들 몸속에 어, 유전자가 그렇게 들어있는 건지요, 아니면 뭐 꽃이 피고 어, 부비부비 과정에서 자연 과정에서 음, 그렇게 된 건지, 아무튼 신기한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게 다육이 세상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분갈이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예쁜 화분은 뭔가라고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그죠? 예, 저, 제 밴드방에서 공부하는 라꾸랍니다. 라꾸. 예, 화분에 어, 라꾸라는 그 기법입니다. 이게 기와 굽는 기법. 그래서 이렇게 라꾸 화분을 어, 제가 공부하고 있고요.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예쁘게 나온답니다. 또 여기 보이는 이 아이도 라꾸고요. 네, 요것도 라꾸로 만들어진 화분이고요. 자, 라꾸입니다. 이 아이도. 예, 라꾸 화분의 좋은 점. 네, 가격은 조금 비싼데 어, 물마름이 좋아서 가정 베란다에서 키울 때 어, 여름에 특히 이제 물에 녹는 거를 조금 조심해야 되고, 어, 똑같은 물을 준다 하더라도 일반 공방분보다 물마름이 좋아서 네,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분갈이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어, 원종 방울복랑금이에요. 제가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는 그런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작년 유월 정도 어, 이렇게 이제 커팅을 해서 이렇게 심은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크면서 지금 보시면 왼쪽은 원종 방울복랑금이고요. 거기에 같이 달려 나온 요 아이는 호피, 예, 호피 원종이죠. 호피 방울이죠. 예, 호피 원종 방울복랑금이 반대쪽 가지에서 나왔는데, 옛날에 조금 어릴 때 나올 때 제가 영상으로 한두 번 보여드리고 이 아이가 혹시 변할까봐 그냥 그대로 두고 기다렸는데요. 어, 다른 모습으로 어, 이쪽은 원종 방울복랑으로 여기는 호피 원종으로 이렇게 크고 있어서 오늘은 분갈이 하면서 이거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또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제가 저 갖고 있는 원종 방울복랑금에서 이 아이도 어, 머리 하나 커팅을 한 거죠. 이렇게 여덟 잎 정도 이렇게 요런 아이 하나 커팅을 해서 심었는데요. 어, 가지가 이렇게 지금 자구가 하나 둘 이렇게 세 군데가 이제 크게 나오고, 잔잔한 자구는 이제 또 나오죠. 이제 여기 꽃대도 있는 거 제가 꽃대 잘랐거든요. 그러면 요런 데서 새 잎에서 이제 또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도 요 아이는 보면 이렇게 특이하게도 이렇게 호피가 자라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 호피를 이 다음에 제가 커팅을 해서 키우면 이 속에서 이런 원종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이 원종은 이렇게 지금 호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죠. 거꾸로. 자, 하나씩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음, 혹시라도 이 아이를 두, 두 아이를 심어놨나 그러실 수도 있어서 저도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음, 이 아이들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를 한번 핀셋으로 뽑아봅니다. 어, 분갈이 한 지가, 어, 이 아이들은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되나요? 한 유월 몇 대 했으니까 아직 한참, 네, 멀었죠. 근데 아마 뿌리가 꽉 찬 것 같아요. 뿌리가 꽉 찬 느낌인 것 같아요. 한번 봅니다. 어우, 뿌리 한번, 우와, 뿌리가 어마무시하게 길게 자랐네요. 자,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자랐네요. 어, 지금 이월 말이거든요. 이월 이제 이십 한 오, 육 일 요때인데, 자, 요거 뿌리 커팅을 해줘야 되겠어요. 너무 길어서, 어, 화분에 저대로 넣어도 뿌리에서는 이렇게 긴 뿌리, 잔뿌리 밖으로 나오면, 어, 이 뿌리가 모두 활성화되는 건 아니거든요. 적당히 커팅, 커팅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 어, 굵은 뿌리에서는 잔뿌리가 또 많이 받아서 금방, 예, 이렇게 요즘 이제 계절이 좋은 때라 금방 나오니까, 예, 커트 하시는 거 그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아이 한번 볼까요? 요렇게. 자, 여기 지금 목대가 하나죠. 요렇게 붙어 있죠. 목대 하나입니다. 목대 하나에 왼쪽은 원, 어, 원종방울 복랑, 자, 오른쪽은 호피 원종입니다. 요렇게. 요거를 키메라라고 한대요. 하나의 몸에서 또 다른 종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그래서, 어, 몸값을 엄청나게 달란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 두 아이를, 요 아이 말고도 한 두세 아이가 더 요런 아이가 나왔는데, 어, 우리 킵장에 같이 있는 매니아님이 두 개를 달라 그래서 두 개는 드렸고, 예, 요 아이는 지금 원종, 여기는 호피. 자, 목대 한번 보세요.
자, 하나로 되어 있죠. 이렇게 하나의 줄기에서 두 개의 다른 종이 나왔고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어, 방울복랑에서 호피 방울복랑이 나오고요. 원래 호피 머리 하나 커팅한 거 받아서 제가 그때 당시 그거 십만 원인가 십일만 원 줬어요. 어, 그렇게 해서 심은 아이 만 이 년 전쯤 될까요? 그 아이한테서는 어, 호피 쪽에서 또 무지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클지 알 수 없고, 이 아이는 지금 원종 방울복랑인데 어, 원종 속에서 이렇게 호피가 나왔고요. 네, 좀 전에 요 또 한 아이도 원종 옆에서 이렇게 호피가 나왔죠. 이 아이도. 자, 이 아이도 한번 뽑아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여기는 원종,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호피 한번 뽑아 봅니다. 이 아이도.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원종 방울복랑 어, 특이한 아이들 둘, 어, 키메라라고 하는 이 아이들 한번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어, 이렇게 화분이 밑으로 길면 다육이 뿌리가 어, 길게 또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화분이 길어서 뿌리가 굉장히 또 길게 내려갔을 것 같아요. 한번 봅니다. 음, 뿌리 내린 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와. 자, 보겠습니다. 뿌리가 이렇게나 꽉 찼네요. 네, 제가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갈아주고, 특히 요 원종이나 방울이 동형종 두드리는 전 가을에 분갈이를 하는데, 요 아이들은 지금 화분에서 옮기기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자 한번 또 오늘은 분갈이를 하고요. 지금은 분갈이 하기 좋은 계절이죠. 자, 요쪽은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 반대쪽 볼게요. 와, 뭐 뿌리가 엄청납니다. 자, 반대쪽 여기 보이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흙이 마구마구 쏟아집니다. 네, 여기는 요렇게 호피죠. 호피 원종입니다. 참 신기하죠? 어, 똑같은 위치로 이렇게 옆으로 놨네요. 어, 제가 요번에 한 백몇십 개를 어, 저기 아까 보신 그 모주에서 커팅을 해서 지금 심어 놨는데, 그 아이들에게서도 또 요런, 예, 특이한 아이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뿌리 커팅합니다. 네, 시원하게 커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오늘 분갈이 한번 해봅니다.
자, 이게 높아서 그냥 놓고 할까요? 음, 여기다 놔도 아, 보이겠네요. 지금 맨 밑에 어, 망사 어, 흙이 빠지는 거를 주부님들도 싫어하시죠. 저도 어, 이렇게 집에서도 그렇고 테이블에서 흙 빠지는 게 되게 싫어서 이렇게 망을, 요 방충망이거든요. 이렇게 얇은 망을 써줍니다. 그러면 다육이 화분 옮길 때 흙이 안 빠, 이제 쏟아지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 얇은 망을 쓰고요. 어, 약간 굵은 마사 넣고 여기 지금 배합토를 놨는데, 요 배합토는 일반 그 제가 쓰는 상토 배합토보다 어, 조금 거친 배합토예요. 쉽게 말하면 어, 마사나 어, 그 다음에 이런 펄라이트라든가 어, 질석, 그 다음에 뭐 난석 굵은 거 이렇게 해서 어, 물이 좀 더 많이 빠지는 배합토를 어, 한 삼분의 이, 일, 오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이렇게 담아 놨어요. 그 다음에 조금 고운 배합토, 어, 요 아이는 이제 상토 비율이 한 삼십 정도 되는 아이를 어, 요 위에는 심어주고 밑에는 음, 한 이 대 팔 정도? 네, 물 배합이, 어, 물이, 어, 배합토가 조금 더 거친 아이예요. 네, 우에 쪽은 이렇게 보시면, 네, 상토 느낌과 에스라이트 이런 또 좀 좋은 성분이 좀 들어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흙을 두 가지를 지금 오늘 쓰고 있습니다. 자, 하나에 심어 볼까요? 네, 요런, 어, 지금 예, 평범한 그냥 색깔 있는 사각 화분에다 심고요. 요런 데 심을 때 좋은 점, 앞뒤가 없죠. 사면이 다 똑같은 칼라라, 예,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를 신경 안 쓰고 그죠? 심어도 네, 괜찮을 그런 또 화분인데 편안하게 심어 봅니다. 이 원종 방울복랑금은요, 물을 좋아합니다. 방울복랑금도 물을 좋아하는데 다만 여름에, 한여름에 뜨거울 때 물을 주면 예, 잎장에 물이 많아서 무거워서 못 견뎌. 그렇지 물을 좋아하거든요. 방울복랑금, 원종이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지금 내 물, 물 마름이 너무, 음, 높은 예, 라꾸에 안 심는 게 제가 하우스에 있고요. 여긴 또 더군다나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요. 오늘도 바람이 불어서 제가 코가 맹맹할 정도로 바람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예, 물을 좀, 어, 제가 이게 자주 못 오니까요. 매일 못 오니까 예, 물을 좀 머금고 있는 요런 화분에다가, 예, 풀분보다는, 예, 어, 이 아이가 물마름이 더 조금 나을까요? 아무튼 예, 요런 화분에 그냥 심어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분갈이를, 어, 한 일 년 단위도 하고, 또 조금 어린 애기들은 이제 분을 더 빨리 육 개월에도 바꿔주거든요. 이제 분도 바꿔주고, 그런 경우에는 예, 상토 비율이 높아서, 음, 잘 자라게 해줬던 배합토에서 이제 빨리 옮겨줘야 될 때, 그럴 땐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하고요. 보통은 일 년 단위로 하는데, 요 아이는 지금 볼까요? 육, 칠, 팔, 구, 십, 구 개월 됐네요. 분갈이 해준 지 구 개월. 네, 여러분들 보셨죠? 뿌리가 화분을 꽉 채우기도 하고 길게 내려가기도 하고. 근데 요즘은 분갈이 해주기 이제 좋은 계절이라 여러분들 부담 없이 분갈이 해주셔도 돼요. 네, 봄이라 지금은. 근데 이제 만약에 조금 늦은 봄에, 어, 방울복랑 원종이 이런 아이들 분갈이 하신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특히 원종이는 그래도 뭐 커팅하고 이렇게 심어줘도, 어, 워낙 좀 잘 자라고 여름에도 강한데, 방울복랑금 같으면, 어, 웬만하면 뿌리를 자르지 마시고 화분채 그냥 해주세요. 화분채, 화분에 있는 거 쏙 빼서 그냥 옮겨주시는 걸로. 대신 겨울에 할 때는 또 지금처럼 커팅 해주시고요. 어, 지금 계절에는, 음, 어떻게 해도 분갈이를 하셔도, 예, 크는데, 음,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셨나요? 자, 이렇게. 자, 이쪽은 원종, 여기는, 음, 이렇게 특이한 호피를 달고 있는 요 아이. 제가 영상으로는 그냥 설명으로는 몇 번 보여드렸어요. 네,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또 확인해 봤답니다. 자, 여기 참 독특하죠? 네, 또 하나의 마저 심어 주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똑같이 밑에는 조금 더 이렇게, 어, 배수가 훨씬 잘 되는 굵은 배합토를 넣어줬고요. 자, 이 아이도 커팅을 해놨죠. 보겠습니다. 자, 흙을 조금 더 넣은 다음에 앉힐게요. 요 위에 흙은 상토 비율이 살짝 더 높은 겁니다. 좀 전에 놨던 굵은 배합토보다는. 그래서, 어, 위에서는 약간의 그 영양 성분도 좀 있게끔 이렇게 해준 거죠. 그러니까 밑에 흙이 팔 대 이라면 위에 흙은 삼 대 칠 정도의 상토 비율을 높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똑같은 흙을, 예, 배합을 해 써도, 음, 그때그때 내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해서 쓰시면 좋습니다.
자리 잡아주고요. 중심에 자리를 잘 맞춰주고 보겠습니다. 어, 예, 궁금해요. 저도 이 아이들이 또 나중에 크면서 이 호피 쪽에서는 어떤 아이가 나올지, 어떤 가지를 또 칠지, 또 앞으로 나오는 자구에서도 이렇게 호피 무늬가 계속 나와줄 건지, 예, 이런 게 참 궁금하거든요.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함께 또 볼게요. 반대쪽 마사로 고정해 줍니다. 자, 이쪽을 조금 더 채워줘야 되겠죠. 이 분갈이 하는데 이 마사도 이 화분 사이즈가 크니까요. 어, 흙 들어가는 것도 무시 못하겠어요. 네, 흙사 날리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다육이는 워낙 키우다 보면 숫자가 많아져서 아마 여러분들도 화분 사고 다육이 사고 이 마사 사고 보통 일이 아니실걸요. 아는 사람만 알죠, 그죠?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음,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열심히 분갈이 하느라고 네, 영상을 네, 잘 보이셨나 모르겠어요. 지금 이쪽 부위는 예, 호피 원종이에요. 호피 원종, 예, 방울복랑이고, 이쪽은 원종 방울복랑이고요. 원종 복랑금이고, 자, 이렇게 네, 하나의 가지, 어, 요만한 아이 목대 하나 잘라서 구 개월 만에 이렇게 크면서 요런 또 아이를 하나 특이하게 달고 있는 요 독특한 아이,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어, 이 아이, 네, 키메라로, 키메라라고 명명하는 아이들, 네, 원종방울 호피가 달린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 해드렸고요. 어, 이 아이는 지금 제가 그냥, 어, 판매하려고 갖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원종방울 복랑금 이렇게 대품 사이즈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저희 밴드방 들어오시면 예, 수시로 만나볼 수 있고요. 음, 제가 다음 주 화요일 정도에, 어, 저희 하우스에서, 어, 요, 어, 원종방울 복랑금 예, 특가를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원종방울복랑 이렇게 목대 조그만한 거 줄기 하나 있어서 한 사 개월, 삼, 사 개월 키운 아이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시중에. 근데 이렇게 크게 모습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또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다음 주 화요일 정도에 한번 공구를 해보겠습니다. 어, 유튜브로 할지 제 밴드방에서 할지는 네, 아직 결정을 안 했고요. 어, 일단 제 밴드방 들어오시면 예, 라꾸 화분과 이렇게 다육이 예, 수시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제 밴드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 한번 이어가 보길 바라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